오늘 새로운 단원으로 우리가 이제 바뀌었죠? 음, 새로운 단원은 이제 복소수로 시작이 되는데 복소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해보겠습니다. 복소수는 어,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정의되고요. 이때 a, b는 실수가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사전적인 의미고 a 실수와 허수를 이제 합친 게 이제 복소수인데, 오케이? 자, 근데 허수가 그럼 뭐예요? 라고 하면 이 허수는 허수는 실수가 아닌 수가 허수입니다. 허수의 특징은 제곱하면 음수가 돼요. 그리고 허수의 기본 단위는 i이고요. i제곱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이제 복소수에 대해서 내가 총 말해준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답으로 가볼게요. 영은 복소수가 아니다. 영은 복소수가 맞죠. 어떤 수라도 다 복소수입니다. 허수는 복소수이다. 아, 이거 틀렸는데. 영은 복소수야. 허수는 복소수이다. 맞죠? 자, 답은 이 번입니다. 넘어갈게요. 삼백삼 번. 복소수 중 허수의 개수. 그럼 여러분들은 실수가 아닌 걸 고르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여기 중에 얘 실수죠. 그 다음에 요거 실수입니다. 여러분, 요것도 실수고요. 요것도 실수입니다. 자, 파이 같은 경우에 여러분 이제 실수냐 허수냐 모르는 사람인데 파이는 정확히 말하면 무리수예요. 여러분 삼 점 일삼오오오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허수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네요. 그쵸? 자, 삼백사 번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했어요. 자, 실수는 실수끼리 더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더합니다. 자, 그러면은 올바르게 고치면 십일 마이너스 삼 아이겠죠? 자, 허수는 허수끼리 빼고 실수는 실수끼리 빼면 마이너스 i 플러스 사가 되고요. 얘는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 그럼 이랑 영이랑 곱하면 영이 되겠죠. 이 마이너스 삼 아이의 제곱은 여러분 이거 여기다 써볼까요? 이 마이너스 삼 아이의 제곱은 사 플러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 아이가 되겠지. 아, 십이 아이가 되겠지. 이거 천천히 해보자. 우리 이의 제곱은 사, 마이너스 이 에이비아이 하면은 마이너스 십이 아이, 그다음 플러스 구 아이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아이가 된다. 그러니까 사 번은 틀렸겠지. 그지?
자, 그럼 이제 오 번 보면 오 번에 여러분 요거는 좀 너무 많이 써요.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i입니다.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예요. 이건 굉장히 자주 쓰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어, 분모 분자의 켤레수를 곱해주면 이렇게 돼요. 여기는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i 제곱분의 어, 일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i 제곱이 되는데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모는 이가 되고요. 분자는 이 아이가 돼서 이거는 i가 됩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오른쪽 하면 마이너스 i 나오는데 이거 외워줘 버려. 그냥 분자 따라간다. 이제 더하면 영이다. 이 마지막 게 맞게 되겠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 삼백오 번. 자, 얘를 이제 a 플러스 비아이 꼴로 나타내라. 자, 이 마이너스 i, 삼 플러스 이 아이 곱해볼게 먼저. 그럼 곱하면 육, 곱하면 사 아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팔, 사 아이 마이너스 삼 아이니까 플러스 i 이렇게 됩니다. A 이제 그 다음에 이것도 해야겠네요. 루트 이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 아이입니다. 자, 그럼 분모 분자에 분모의 켤레수를 곱해주면 자, 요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하야? 어, 이건 하나 아니지. 계산이 복잡한데. 자, 그럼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쓰면은 이 마이너스 i 제곱이 되고요. 분자는 루트 이 플러스 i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루트 이 아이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분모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하면 삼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없어져. 그러면서 삼 아이가 돼서 그냥 i만 남겠네요. 그럼 팔 플러스 i와 i를 더하니까 팔 플러스 이 아이가 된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삼백육 번입니다. 어, 지금 a 동그라미 동그라미 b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에이비 됐으니까 자, 요거랑 요걸 더한 다음에 곱한 걸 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식을 적으면 오 플러스 삼 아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 아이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실수는 실수끼리 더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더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오 마이너스 십 아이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육 아이 제곱이 되죠. 이렇게.
그럼 다시 한번 적으면 육 플러스 i 마이너스 얘랑 얘랑 하면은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라서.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칠 아이가 되죠. 그러면은 육 빼기 십이란 마이너스 오고요. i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 아이니까 플러스 팔 아이가 됩니다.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오다가 답이 되겠죠. 삼백칠 번으로 갈게요. 여러분 여기 중요해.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요거 메모 잘 해놓으세요. 이거. 자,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줘. 그럼 이엑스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고 항상 우변에 i만 놔둬. 그럼 옮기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돼요. 자, 양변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요. 좌변 제곱한 겁니다. 우변 제곱하면 삼 아이 제곱이 되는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에요. 넘겨볼게요. 그럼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됩니다. 사로 나눠주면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어, 미쳤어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 삼을 곱해볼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죠. 내가 왜 삼을 곱했냐면 요거 요거 똑같잖아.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뭐가 되겠어? 여기서 마이너스 오를, 오를 빼야 되잖아요. 그죠? 영에서 오를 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고요. 삼백팔 번 x는 이 플러스 i고 y는 이 마이너스 i야. 그럼 이 플러스 i분의 이 마이너스 i 플러스 이 마이너스 i분의 이 플러스 i예요. 통분해 볼까요? 이 플러스 i, 이 마이너스 i가 되고요. 여기는 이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플러스 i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거 이제 우리 하면은 사 마이너스 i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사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i 제곱 플러스 사 플러스 어, 쏘리 미안해 사 아이예요. 여기 사 아이 플러스 i 제곱이 돼요. 이렇게. 그럼 분모는 뭐가 되죠? 오가 되죠. 분모는. 그다음에 분자는 사랑 사랑 더하니까 팔이고 마이너스 사 아이 플러스 사 아이는 없어집니다. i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하면 오분의 육이 되겠죠. 답은 오 번이고요. 자, 삼백구 번 x는 이 플러스 삼 아이의 켤레수를 했으니까 이 마이너스 삼 아이겠네. 자, 우변에 i만 놔두랬어요. 그럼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 아이죠. 그럼 제곱해 볼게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뭐가 됩니까? 구 아이 제곱이죠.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구인데요. 넘기면 x제곱, 넘기지 말자. 넘기지 말고 여기 잘 봐야 돼. 집중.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넘기면 마이너스 십삼이 되네.
그지? 그럼 내가 이걸 변, 변형시킬 거야. 지금부터 잘 봐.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오인데 요거를 마이너스 x로 묶어줄게. 그럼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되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오죠. 자, 그럼 이게 지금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여기서 나온 그럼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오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되죠. 그러면 이제 대입합니다. 이렇게 x는 이 마이너스 삼 아이 됐으니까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아이 플러스 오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 플러스 육 아이라고 구할, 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삼백십 번이에요. 에프 이 이를 먼저 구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이 마이너스 i분의 이 플러스 i가 됩니다. 자, 그럼 이거는 이 마이너스 i, 이 플러스 i분의 이 플러스 i의 제곱이 되죠. 자, 그러면은 어, 사 마이너스 i제곱, 여기는 사 플러스 사 아이 플러스 i제곱 되니까 오분의 이건 삼이고요. 삼 플러스 사 아이가 됩니다. 이렇게. 자, 에프 사 이를 해보면 사 마이너스 이 아이분의 사 플러스 이 아이야. 허허, 장난합니까? 이로 약분하면은 지금 이 마이너스 i분의 이 플러스 i 아니야. 우린 안 속지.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럼 에프 육 삼도 똑같고 계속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게 돼. 그럼 오 플러스 오분의 삼 플러스 사 아이가 몇 개 있어요? 하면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다 세지 말고 여러분 이부터 사십까지 세면은 일단 이걸 이로 다 나눠주면 일부터 이십까지니까 이십 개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이십을 곱하면 이렇게 되고 따라서 십이 플러스 십육 아이가 되겠네요. 알겠죠? 자, 삼백십일 번입니다. 이게 순허수라는 말이 처음 나왔으니까 우리 순허수를 알고 가자. 순허수는 a 플러스 비아이에서 a가 영일 때예요. 그러니까 실수가 없을 때야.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이거 정리시켜 볼게. 요거 정리하면, 어, 앞에 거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i제곱 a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아이 a 마이너스 삼 아이인데 다 풀겠습니다. 그럼 얘는 일단 이예요. 그럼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아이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수 부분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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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 잘 봐. 이제 순허수가 되려면 일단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는 영이어야 되고요. 삼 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되면 안 돼. 왜냐면 둘 다 영이면 순허수가 아니라 영이잖아. 영은 실수란 말이야. 허수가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걸 풀어주면 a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면 이게 영이 돼버려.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a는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a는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삼백십이 번입니다. 이번에는 실수가 되도록 이랬어요. 그럼 z는 a 플러스 bi에서 이게 실수가 되려면 a는 영이 아니면서 b는 영이어야 되나? 그게 아니야. b만 영이면 돼. 왜냐면 영도 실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z를 써볼게요. 어, z는 i, a 플러스 이아이의 제곱이랬는데 요걸 이제 정리를 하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아이 플러스 사 아이 제곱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i, a제곱 플러스 사 에이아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이게 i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면 이제 a제곱 i 플러스 사 에이아이 제곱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되는데, 여러분 그럼 얘만 실수가 되겠네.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는 허수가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사는 뭐가 됩니까? 영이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허수가 되려면 허수, 아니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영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고요. 그럼 a는 뿔마 이가 됩니다. 근데 양수 a의 값이랬으니까 알파가 이가 돼요. 알파가 이. 그 다음에 그때 z 값이랬어. 그럼 a가 이라면, a가 이라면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고 이게 영이 되니까 마이너스 팔이 z가 됩니다. 그래서 베타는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그럼 이에서 마이너스 팔을 빼니까 뭐가 되겠어요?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오케이. 자, 삼백십삼 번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일단 쓰고 일 플러스 아이엑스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 아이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아이 라고 했는데 요거를 이제 전개를 시키면 x제곱 플러스 x제곱 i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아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아이 이렇게 적게 됩니다. 그럼 실수는 실수끼리 묶고요. 허수는 허수끼리 묶어볼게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이렇게 오고 여기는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영이 아닌 실수가 되도록이니까 이거는 영이 아니고 얘는 영이어야 된다. 실수가 되려면. 그러면 이게, 이거 먼저 계산하면 이거는 x는 일 또는 어, 이거 이상한데요? 어, x는 <laughs> 이 또는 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x는 뭐가 되면 안 되냐면요. 어, 이거 여러분 정, 다 이제 구하면 이 차 방정식으로 구하면 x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 안 되고 x는 이가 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됐네. x는 이랑 삼인데 이가 되면 안 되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요? 사 번이 되겠죠. 자, 삼백십사 번입니다. z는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그럼 z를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그럼 이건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아이가 돼요. 근데 z제곱이 음의 실수래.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요게 시험에 나옵니다. 이때까지 한 건 좀 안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럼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면 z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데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일단 여러분 요게 영이 돼야 돼요. 그럼 이게 영이란 거는 a는 영 또는 b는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또 음수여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 a가 영이어야겠어? b가 영이어야겠어? b가 영이면 양수 나와. 그지? a가 영이어야 음수가 나옵니다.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그럼 a가 영이다. 즉 실수 부분이 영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x는 뭐가 되겠어요? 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삼백십사 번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꼭 완벽하게 해놓으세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삼백십오 번입니다. 이번에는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 했을 때 z제곱이 실수가 되면 된대요. 그럼 이제 z제곱이 실수이려면 다시 한번 쓸게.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이 되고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예요. 그럼 여러분 이제 z제곱이 실수이려면 얘가 당연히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이거는 a는 영 또는 b는 영이라고. 자, 근데 문제에서 이제 봐봐. 문제에서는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팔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아이랬어요.
그죠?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거나. 그럼 이제 이거, 이게 영이면 a는 이 또는 사고 얘는 a는 이니까. 여러분 이 또는 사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와 사를 더하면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네요. 자, z는 a 플러스 삼 아이, 일 플러스 사 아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플러스 에이아이인데 z제곱이 양의 실수가 되도록 이랬어. 그럼 이제 우리 다 알지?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근데 여러분 이거 외우는 게 불가능하니까 지금 이 과정, 내가 하는 과정을 잘 봐두세요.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비아이인데 일단 실수가 돼야 되잖아. 양의 실수도 실수니까. 그러니까 이게 영이니까 a는 영 또는 b는 영인데 a가 영이면 음수가 나오고 b가 영이면 양수가 나온다. 그러니까 양의 실수가 되려면 b가 영이어야 되는 거고요. 총정리하자. 음의 실수가 되려면 z제곱이야. z제곱이 양의 실수면 b가 영, 음의 실수이려면 a가 영. 오케이? 그냥 실수이면 a는 영 또는 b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세 개 구분지어서 잘 학습했어요, 방금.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어, 지금 z는 z는 어, a 플러스 삼 아이 일 플러스 사 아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플러스 에이아이인데요. 정리해보면은 a 플러스 사 에이아이 플러스 삼 아이 플러스 십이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에이아이 제곱이니 a 제곱 i 플러스 a 제곱 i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i와 i가 없는 걸로 나눠 쓸게요. 여긴 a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십이 없고 마이너스 오 에이 없죠. 저는 여기는요 사 에이 플러스 삼 플러스 a 제곱이 됩니다. 그럼 양의 실수가 되려면 b가 영이어야 된댔으니까 여기 이 부분이 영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이 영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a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 에이는 지금 영보다 커야겠죠. 아니지, 아니지. 이거는 영이 되면 안 되지. 내가 방금 말 잘못했어요. 그지? 자, 그러면은 넘기면 사 에이는 십이가 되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보면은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잘 이해됐나요? 자, 오늘 하우스 수고했고요. 여러분 오늘 이제 하우스가 끝나면 내일 또 이제 여러분들 블랙라벨 삼오칠 수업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 내일 웃으면서 잘 보겠습니다. 수고했어요.